어릴 땐 할머니 손잡고 중학교 땐 친구들 손잡고 고등학교 때는 의문을 가지고 갔던 열 개가 넘는 십자가 건물들 손주를 좋아하던 우리 할머니 내게 딱 한 번 화낸 적이 있었지. 교회 가기 싫다 땡깡부리니 할머니 화난 표정을 처음 봤지. 그렇게 가족 따라 친구 따라 많은 사람들이 날 전도해 눈 감고 우리 가족 친구들 인생 잘 풀리게 기도했네. 착하고 반성하며 살겠다고 하지만 내 마음속엔 항상 신앙심보다는 의구심이 들었지. 첫째, 하나님은 전능하셔 우리를 다 용서해 주신대. 하나님 예수님 믿으면 모든 죄를 사하고 죽으면 보내준대. 천국에 전국에 성폭행한 목사들도 많고 교인들 범죄 저질러도 괜찮대. 어떤 범죄든 괜찮대. 그저 기도하고 믿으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신대. 솔직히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교회에서 정말 나쁘고 못된 사람들 많이 봤어. 교회에서는 온갖 착한 척 막상 집에선 부모님 막대 친구들과 싸우고 양아치 짓하고 종교를 믿지 않고 착한 사람이 더 많은데 그런 사람들은 죽어 지옥 가고 나쁜 교인들은 단지 예수 믿었다고 천국 가는 게 난 너무 이상했어. 신이 왜 이렇게 쪼잔해. 인간들보다 더 쪼잔해. 그저 자기를 믿지 않아 삐졌네. 둘째, 교회 다닐 때 목사님들이 모두 똑같이 한 말, 이제 곧 세상의 종말이 오리라. 성경의 예언대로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사방이 불타고 전염병 모든 게 예언에 맞다고 얼른 하나님 믿어 기도해 천국에 가자고. 진짜 사이비랑 다를 게 뭐야. 종말 온다는 말 몇백 년 전부터 모든 교회에서 말해왔어. 이렇게 불안감을 조성해야 교인들이 신을 믿으니까 교회에다 돈 바치니까 종말 날짜는 정확히 말 안해. 같은 말 우려야 하니까. 수십 수백 수천 년 전에도 그랬다. 전염병 돌고 산불 나고 온갖 전쟁이란 전쟁은 다 났어. 교회도 그중에 한몫했잖아. 온갖 종교 탄압과 전쟁을 일으켜 자랑스런 빨간 십자군이 사람들을 죽였네. 지동설을 주장한 과학자를 성경에 많지 않다 죽였네. 성경의 수많은 오류를 주장해도 싹 다 죽였네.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선인가 착함인가. 그렇게 사람 죽여도 기도만 하면 하나님 용서해주니까 이렇게 된 건가. 영원히 천국에 사는 게 축복일까? 마약을 한 것 마냥 수천만 년을 웃으며 살 수 있다는데 그럴 바엔 천국에 안 가는 게 나아. 삶은 끝이 있어 아름다운 거야. 영생은 절대 아름다운 게 아니야. 나는 죽으면 무가 되고 싶어. 셋째, 어릴 때 항상 궁금했던 거, 신은 전지전능하신데 우리 주변 어디에도 있다는데 왜 수많은 끔찍한 범죄를 막아주지 않을까요? 그런 목사님 열이면 열 대답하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었고 우리를 시험에 빠뜨린 거라 극복할 만큼 고난을 준다 하시네.
그거는 당신이 지금 배 따뜻하고 여유 있는 사람들한테 헌금 받으며 사니까 그런 거죠. 당장 주변만 봐도 말도 못하는 갓난아기가 이유도 모르는 병으로 고통받고 죽는데 이런 아이는 뭘 잘못했다고 이런 고통을 받나요? 고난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는 애에게 무슨 고난을 극복하라 하나요? 이유 없이 지나가다 사고 당하고 칼에 찔려 죽는 사람도 많은데 이것도 다 하나님의 시험에 빠뜨린 건가요? 그럼 전능한 하나님은 악을 막을 능력이 있는데도 그 장면을 옆에서 지켜만 보고 있겠네요. 그러면 하나님이 악마랑 다를 게 대체 뭔가요? 솔직히 어릴 때 목사님들 정말 많이 좋아했어. 교회 가면 항상 날 보고 웃어주고 장례식에 오셔서 기도도 해주셨어. 근데 장례식 끝나고 목사님 우리 할머니한테 돈 봉투 받고 뒤에서 기쁜 표정으로 액수를 세더라고. 넷째, 교인들 중에 아픈 사람이 생기면 항상 목사님과 교인들은 기도를 한다네. 이러다 아픈 사람이 다나 교회에 오면 하나님 은혜 덕분 모두가 간절히 기도해서 살았다고 하네. 그러다 죽으면 하나님 곁으로 갔다며 천국에 있을 거라며 축복이라 기도. 이게 뭐야, 나만 이상해? 그냥 비올 때까지 기우제 지내는 거랑 뭐가 달라. 결국 기도해서 살던 죽던 모두 하나님의 축복이라네. 이게 교회 사람들이 욕하는 무당이랑 뭐가 달라. 무당이 아픈 사람에게 굿을 하러 와서 그 사람이 잘 풀리고 나으면 굿이 잘 먹혔다고, 만약 죽어도 운명이라 어쩔 수 없다고. 그냥 교회든 굿이든 말장난이지. 그거 할 돈으로 병원을 떠다녀 신도 못 살리는 사람을 의사 선생님이 살려주리라. 잘 되면 신에게 감사하지 마라. 열심히 노력한 옆에 의사 선생님께 감사해라. 진짜 신이 치료해줬다 믿으면 그냥 병원 오지 말고 교회 가서 맨날 기도해. 하지만 그로 인해 고통받는 건 내 몸과 가족이리라. 신이 전능하고 악을 막을 의지가 있다면 지금 세상의 악은 어디서 오는가? 신이 악을 막을 의지는 있지만 능력이 없다면 신은 전능하지 않은 것이다. 신이 전능한데 악을 막지 않으면 신은 선이 아니라 악인 것이다. 신이 악을 막을 능력도 의지도 없다면 왜 우리는 신을 부르고 섬겨야 하나?